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의 dictionary 데이터 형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번처럼 명령 프롬프트에서 Jupyter Notebook을 실행시켜 주겠습니다. cd를 넣으시고요. 입력하시고 그리고 파일을 생성할 폴더에 들어가 drag and drop으로 들어가신 후에 Jupyter Notebook을 실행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행을 시켜 주신 다음에 여기 New에 가셔서 python 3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Jupyter Notebook이 실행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dictionary 데이터를 생성하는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생성하는 방법은 이렇게 dictionary의 이름을 적어주신 다음에 변수의 이름을 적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중괄호로 나타내면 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게 여기에서 dictionary를 정의할 때는 이 속에 아무것도 안 넣는 게 중요합니다. 요소를 하나를 넣어버리면 그게 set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지금의 dictionary 1의 데이터 타입을 한번 알아보면 dictionary가 되겠죠. 그런데 혹시 여기에 요소를 한 개를 넣어버리면 이것은 집합을 나타내는 set의 데이터가 클래스 데이터가 됩니다. 클래스가 됩니다. 데이터 타입이 되겠죠, 여기서. 자, 그러면 정의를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에서 요소를 추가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요소를 추가하는 방법은 이렇게 대괄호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 큰 따옴표나 작은 따옴표로 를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소의 이름을 적습니다. 키, 요소의 이름을 적습니다. 여기서 이 first name이라는 것을 key라고 부릅니다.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이따 좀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키를 대괄호 안에 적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등호 오른쪽에 그 요소들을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리스트로 적겠습니다. first name을 둘리, 하니, 그리고 길동, 그리고 슈퍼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dictionary 1에 뭔가 에러가 났는데요. 아, 여기서 set으로 정의가 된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여기서 에러가 났습니다. dictionary로 정의가 된 상태에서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dictionary에 요소를 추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dictionary를 보시면 dictionary 전체는 이 중괄호로 괄호가 쳐져 있고요. 그리고 이 따옴표로 콜론으로 콜론 좌우로 좌측에는 키, 좌측에 있는 것을 키라고 하고요. 우측에 있는 것을 그 키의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추가 키 추가로 조금 하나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dictionary 1에 last name을 해주시면 김, 이, 박, 최 해주시면 여기에 dictionary 1에 first name 뿐만 아니라 last name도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dictionary 요소들을 생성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삭제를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삭제는 del을 적어주시고요. dictionary 1에 키를 적어주시면 삭제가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프린트를 해서 확인을 해보죠. 그러면 last name이 없어지고 last name 키를 가진 요소가 없어지고 first name 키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이번에는 저 얘들을 복사를 해서 다시 데이터를 복원을 시켜주고요. 여기에서 다음에 알아볼 것은 우리가 만약에 이 키는 필요 없고 이 키의 요소들만 필요 있다고 할 경우에는 여기에서 dictionary에 values라는 method, 지난번에 제가 함수라고 말씀드렸는데 함수처럼 쓸 수 있는데 이거는 정식으로는 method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자, 여기에서 values method를 쓰시면 dictionary value를 해주시면 이렇게 그 값들만, 키가 없이 그 값들만 나타나는 게 보이죠. 그리고 만약에 이것을 리스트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리스트로 괄호를 해주시면 이 리스트가 아까 전에 그 dictionary value들이 리스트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에서 0을 첫 번째 리스트니까 0은 이것을 가리키겠죠? 그 다음에 길동을 우리가, 아, 이거부터 해볼까요? 0을 가리키니까 요 리스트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리스트에서 우리가 길동을 표시하고 싶다고 하면 여기에서 0번째, 첫 번째, 두 번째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길동이 표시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길동을 0으로 해볼까요? 0으로 하면 dictionary VL을 하시면 여기에 세 번째 요소가 0으로 바뀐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요소들만 뽑아 봤는데요. 이번에는 키들만 뽑아 보겠습니다. 키만 뽑는 방법은, 키만 추출을 하는 방법은 dictionary 1의 keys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키들이 나타나겠죠. 이것 역시도 리스트로 키를 알고 싶다, 추출하고 싶다고 하면 이렇게 앞에 리스트를 써주시고 괄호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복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복사하는 방법은 dictionary 2는 dictionary 1의 copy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dictionary 2를 보시면 dictionary 2랑 dictionary 2에 dictionary 1의 내용이 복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dictionary 2의 first name에 last name에 이번에는 리를 한으로 바꿔볼까요? 리를, 리가 아니죠. 리는 0번째 첫 번째니까 리는 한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dictionary 2는 여기에 두 번째 요소가 한으로 바뀌었죠. 그런데 dictionary 1을 보시면 이렇게 dictionary 1도 이렇게 한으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만약에 이 dictionary 1과 dictionary 2 카피된 것과 원래의 dictionary를 구분을 해서 다루고 싶다고 하실 경우에는 여기에 어떤 라이브러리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import copy, copy라는 라이브러리인데요. 이 copy를 사용하시면 copy.dcopy를 쓰시면 dictionary 1, dictionary 2는 copy.dcopy를 하면 이 dictionary의 주소가 복사되는 것이 아니라 이 요소들이 모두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dictionary 2에 만약에 first name은 name의 0번째 둘리를 도노라고 해볼까요? 도노라고 하면 dictionary 2를 프린트 해보시면 이렇게 첫 번째 요소가 바뀌었죠. 그런데 dictionary 1을 보시면 아직 그대로 둘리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copy라는 method를 쓰실 때는 이렇게 모든 요소들이 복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주소만 복사가 되는 것이라고 염두에 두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종의 포인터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dictionary의 요소들을 모두 삭제를 하고 싶을 경우에는 clear라는 method를 씁니다. 그래서 dictionary 1에 clear를 해주시면 dictionary 1의 내용이 모두 삭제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dictionary에 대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